안녕하세요. 나이꽃 채널의 손꽃님입니다. 오늘은 우리 강아지, 고양이도 좋아하고 시니어 건강에도 좋은 아주 특별한 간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단호박, 당근 등 재료가 예쁘게 놓여 있는 모습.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단호박입니다. 단호박은 비타민 A가 풍부해서 눈 건강에 아주 좋대요. 우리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저의 눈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겠죠? 단호박을 써는 모습. 단호박은 껍질과 씨를 제거하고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푹 익을 때까지 쪄주면 됩니다. 잘 익은 단호박을 으깨고 여기에 당근처럼 반려동물에게 좋은 채소를 잘게 다져서 같이 섞어주세요. 섞는 과정에서 사랑을 듬뿍 담아주면 더 맛있어진답니다. 완성된 간식이 예쁘게 담겨있는 모습. 짠! 이렇게 간단하게 완성됐어요. 정말 쉽죠? 이 간식은 우리 아가들이 맛있게 먹는 것은 물론 우리 몸에도 좋으니 일석이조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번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